This is 에코베이스. 일단은 에코베이스, 에코베이스 어떤 회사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에코베이스는 하수관로 어, 아, 이천일 년에 설립되어 하수관로 기술 진단하고 하수 처리 시설 기술 진단을 진행하고 있는 환경 전문 업체입니다. 그 에코베이스에서는 그 환경 전문 기업의 그 선도주자로 기술 진단뿐만 아니라 그 기술 진단을 하면서 기술 진단에 필요한 제품을 개발하고 어, 있으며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환경 신진 신기술을 그 획득하였고 씨씨티비 조사 장비 이것은 이천십구 년에 조달청으로 혁신 제품으로 선정한 제품입니다.
Alright, so let's take a look at some of the things you brought. Uh, can you show us anything here? 뭐 보여주실 수 있나요?
요거는 이제 그 씨씨티비 조사 장비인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관로 내부에 진입시켜 가지고 그 하수 관로 내부의 상태를 조사하는 장비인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full 에이치디 이백만 화소로 보다 상세하고 그 완벽하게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어, 조사와 동시에 어, 그 이상 항목, 항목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그 빠르고 정확하게 조사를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자동으로 생성할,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Uh, so this right here, this is kind of this robot, I call it a C C T V, uh, an inspection service uh, way. Right now he's making some adjustments here uh, using this, uh, I, I don't know what to call it, like a, I guess keyboard remote that we're looking at here. There we go. And moving it around, this would be obviously for inspections.
예, 회전 기능, 그리고 앞뒤로 전후진 가능하며 이렇게
It's actually spinning the camera right now, allowing you to look up in many different directions.
네, 카메라를 통해서 예, 카메라를 통해서 예, 관로 내부를 예, 상세하게 조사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 둘은 똑같은 건가요?
음.
다른 건가요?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 미터 정도까지 그 촬영할 수 있는 제품이고, 요 제품, 예, 이 제품은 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까지 촬영할 수 있는 광 케이블로 촬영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Up to twenty, 이백 미터, 네, twenty meters.
대형 제품입니다.
This is two kilometers.
요, 오케이.
two kilo?
예, 이 킬로미터.
Wow, this one goes two kilometers. 무선인가요?
예. 요거는 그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가지고 이 배터리를 연결해서 예, 이 케이블로 연결해서 기본적으로 예, 이 킬로미터까지 예.
Uh, so you, this cable. Oh, you can actually see how many, how long this cable is right here.
광 케이블, This cable is 광 케이블.
Yeah. 광, 아, 예.
예.
Fiber optics인가요?
네?
광 케이블? 광 케이블 어떤 케이블죠?
예, 이 킬로미터
Fiber optics인가?
연결해서
네, 예. This can go up to two meters.
예, 이 킬로미터까지 촬영할 수 있고, 요거는 이백 미터까지 예, 촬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Similar functions. 네. 네.
Well, great. Thank you so much for showing me your robots. Uh, is there anything else? 또 다른 거 uh, 있는지. 네. 네. Let's take one more look at this and see what we have here. So what what is this? A portable auto sampler.
네, 어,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휴대용 자동 채수기인데요. 그 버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버전을 설명드리면 이거는 직접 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채수기인데요. 그 저희가 통이 열두 개가 일 리터짜리로 되어 있어서 여기 보시면 되어 있어서 네,
Ah. So there's twelve different compartments right here.
네, 여기 여기를 첫 번째 채수로 하고 두 번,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총 열두 번까지 등간 같은 시간 간격으로 equal time.
Mm. Mm-hmm. Mm-hmm.
그래서 같은 시간 간격으로 해가지고 채수를 다 하고 이제 끝나면 이제 자동으로 멈추고 이제 물을 회수해 가서 실험 분석을 하는 겁니다.
Mm-hmm.
네. 그리고 이 채수기 같은 경우는 저 채, 채수기에서 발전된 버전인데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휴대용 앱을 이용해서 네, 동작이 가-, 네, 동작이 가능합니다.
Ah, you could use an app on this one to control it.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앱을 이용해서 동작을 할 수, 네,
Oh, 네, can you show the camera?
네, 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네, 동작을 여기서 이렇게 세팅을 하면 여기서 채, 여, 여기도 아까 저기 저것처럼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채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여기의 기능은 일단 수위, water level을 잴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온도, temperature랑 티디에스를 확인할 수 있고, 또 다른 뭐 유량계라든지 이런 센서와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최근에 그 여기 넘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그 저희가 그 우리나라에서 미처리, 아니, 강우시 미처리 하수에 대한 법규가 강화가 돼가지고 그 연간 이 회 정도 유량 및 수질을 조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미처리 강우에 대해 강우에 딱 맞게, 네, 딱 맞게 되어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만약 비가 왔을 때, 비가 왔을 때 수위가 이렇게 올라간다 하면은 이게 오뚜기 스위치가 이게 꺾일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럼 이때 바로 채수가 되는 겁니다.
음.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통이 열두 개가 있고요.
음.
시간 세팅을 미리 해놓고 열두 개의 채수를 다 한 다음에 회수해서 실험 분석을 하는 겁니다.
So all these three basically do the same three func uh, functions of collecting the water. Uh, just have different ways of doing it automatically or with the phone or uh, using the buttons on top.
예.
Okay, well, thank you so much for talking with us and uh, have a good week.
예, 감사합니다. 예, have a good.
Thank you.